안녕하세요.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 있는 장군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 신령님이 계시지만 제 몸조신은 장군신이기 때문에 장군당으로 지었습니다.
신을 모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나요?
네. 이제 의료사업을 굉장히 크게 했었는데요. 이제 의료사업을 하면서 이제 굉장히 돈도 많이 이제 벌었어요. 그런데 이제 신병을 어느 정도로 이제 크게 앓았냐면 일주일에 뭐 거의 두세 번씩 응급실도 실려가고 뭐 뇌수술에서부터 뭐 안 해본 수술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크게 성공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들도 다 안타깝게 많이 놓치게 되고, 나중에는 이제 뭐 거의 병원에서도 더 이상 뭐 이제 뭐 고칠 수가 없다 이래서 이제 거의 이제 내림을 받았는데, 신기하게도 이제 내림을 받고 거의 한 한 달 보름 정도 만에 이게 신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길을 가게 됐습니다. 손님이 오시면 방울부채를 그 방울을 흔들기도 전에 조상신이 먼저 실립니다. 그래서 거의 이렇게 보면 손님하고 저하고 먼저 그냥 같이 대성통곡하고 같이 쓰러지기도 하고 그런 점사를 봅니다. 보일 때도 있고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 머릿속으로 막 들어오십니다. 막 드-, 제가 막 쓰러질 정도로, 쓰러질 정도로 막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를 정도로 막 말을 이렇게 막 쏟아냅니다. 그러, 그런 식으로 점사가 나가고 있어요. 저는 뭐 궁합, 사주, 뭐, 뭐 애정운 이런 거 다 이제 보지만, 특히 이제 인동살, 또 이렇게 특히 이렇게 신병 앓으시는 분, 그런 거를 제가 특히 이제 잘 이렇게 봅니다. 여러 신령님들이 계시지만 저는 이렇게 대신 할머니를 이렇게 이제 위주로 대신 할머니를 제 몸에 싣고 이렇게 점사를 보고 있습니다. 대신 할머니를 위주로 하고, 또 내가 그 신내림을 받을 때 대신 할머니, 글문도사님, 산신령님 그렇게 이제 저한테 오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점사판이 대신판이잖아요. 대신 할머니를 부르잖아요. 대신 할머니 박씨제자에게 옳은 점사 내려달라고.
조상 천도 같은 거를 왜 해야 됩니까?
이게 조상을 풀어주지 않으면 굉장히 그 집안이 제가 그 우환이 많이 생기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조상을 풀어줌으로써 굉장히 그 또 바로 그것도 바로 좋은 일이 생기는 경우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 조상 천도랄지 뭐 칠성 이런 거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을 이게 손님분들에게도 그거를 강력히 저는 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굿을 해야 될 이유는 모든 사람이 여기 오면 다 굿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아니죠. 꼭 이렇게 해야 되는 분들은 이렇게 보면 확실하게 나와 있어요. 인동살이랄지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그 집 조상이 강하게 실리는 사람들 무조건 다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좋은 분들도 많아요. 물론 또 이렇게 본인들이 정말 이렇게 사업이 잘 돼서 본인들이 알아서 제수굿이라고 본인들이 알아서 일 년에 한 번씩 조상을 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면 더 사업이 번창하고 더 잘 돼요. 꼭 안 좋아서 굿만 하는 게 아니라 더 잘 돼서 제수굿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꼭 굿만 하나요? 아니면 다른 방법도 있나요?
아니요, 뭐 꼭, 꼭 이렇게 방법이 굿만 있는 게 아니고 뭐 형편이 어려워서 꼭 이렇게 이제 굿은 하고 싶지만 경제적으로 이제 안 되시는 분들은 부적도 있고 또 이렇게 치성으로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불을 밝혀서 백일기도 같은 거 그런 방법도 있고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도 굉장히 효과는 좋습니다. 백일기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매일 목욕하고 이제 초 켜놓고 쌀도 이렇게 이제 한 사십 킬로그램 올려놓고 매일 매일 목욕하고 이제 매일 백일기도를 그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대나라 대장수 아니시냐?
예.
그렇죠. 호나라 호장수 아니시냐?
네, 어떤 걸 제일 잘 아시죠?
뭐 제가 뭐, 뭐 이제 점사로는 뭐 사주, 궁합, 뭐 물론 뭐 재물운 이런 거 다 잘하지만 제가 가장 자신 있게 내세울 수 있는 거는 병굿을 제일 자신 있게 잘합니다.
자, 그럼 뭐 사례가 있으시다면
네, 저기 그 제 손님 한 분 중에 한의원을 저기 운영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그 무병을 굉장히 심하게 앓았어요. 병원에 가봐도 병명도 없고 오죽하면 이제 한의원까지 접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이제 저한테 구술을 하셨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호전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다시 이제 한의원을 개원하실 정도로 그렇게 많이 지금 호전이 되셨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찾아오시는 손님들 보면은 이렇게 본인들이 막상 이렇게 큰 일을 이렇게 닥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별로 이렇게 조상에 대한 어떠한 이런 거를 잘 몰라요. 저희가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해드려도 꼭 이렇게 보면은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그때서야 이렇게 살려달라고 대부분들 그러셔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무속인들이라고 너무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가 좀 이렇게 조상님들 좀 이렇게 풀어주세요 이렇게 할 때 좀 제대로 <laughs> 알아들으셔가지고 좀 한 번씩 풀어주셨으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집안이 훨씬 더 편안해지고 좋은 일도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답답하고 힘든 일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